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선지자들이 저희를 부를수록 저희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을지라도 내가 저희를 고치는 줄을 저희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고 저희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 같이 되었으며 저희 앞에 먹을 것을 두었었노라.
저희가 애굽 땅으로 다시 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저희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저희의 계책을 인함이니라.
내 백성이 결심하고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저희를 불러 위에 계신 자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 같이 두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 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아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발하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임이라. 나는 네 가운데 거하는 거룩한 자니 진노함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의 청소년은 13살이 되면 특별한 성년식을 치릅니다. 토라를 스스로 히브리어로 읽고 하나님과의 계약 준수를 다짐하는 큰 행사입니다. 1년 전부터 예식을 준비하는데 아버지는 아들에게 기도하는 법, 말씀 읽는 법을 가르칩니다. 그리고 성년식 때는 친지들이 함께 참관하여서 축하를 해줍니다. 보통의 가정도 성년식 축하금이 우리나라 돈으로 최소한 5천만 원에서 <laughs> 1억까지, 네, 그게 보통 가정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 모이는데 아이 이름으로 주게 되죠. 그래서 아이가 처음 사업을 시작하던가 할 때 그 돈을 쓴다고 합니다. 가장 창업자 수가 많은 나라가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은 20대 아주 어릴 때부터 창업을 이렇게 하라고 한다고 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인물을 소개할 때 누구의 아들 이렇게 소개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에서 부자 관계는 아주 특별하고 친밀한 관계이죠. 우리나라는 좀 안 그렇죠. 우리나라는 뭐 요즘은 좀 아버지들이 다르시지만 아버지와 아들 관계가 좀 어려운 관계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서 아들은 아버지의 분신이고 또 친밀한 그런 관계이고 또 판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자기만 알고 있는 어떤 비법 그런 것들을 아들에게 전수해주고 아들은 철저하게 아버지를 모방합니다.
그래서 누가 지나갈 때 아, 저게 누구누구 아들이야 이렇게 알 정도로 그 정도로 판박이었다고 합니다. 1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우리말로는 내 아들을 이렇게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원어로는 내 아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뜻이 달라지죠. 아들로 삼기 위해 불러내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단순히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게 하시려고 부르신 게 아니라 커다란 그림을 가지고 부르셨습니다. 아버지의 판박이인 아들로 삼으시기 위해서입니다. 왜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아들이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모방하고 흉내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성품, 세상에 어떤 신도 가지고 있지 못한 부분을 닮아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일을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한데 엄마가 아이에게 걸음마를 가르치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걸음 한 걸음 가르치셨습니다. 3절에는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다 이렇게 나오고 4절에는 사람의 줄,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나라는 아이에게 걸음마를 가르칠 때 이렇게 앞에서 손으로 이렇게 붙잡아 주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르치는데 이스라엘에서는 이렇게 아이가 손에 이렇게 줄을 잡게 해서 당기듯이 이렇게 가르쳤다고 합니다. 애굽의 바로왕은 이스라엘의 목에 멍에를 씌우고 짐승처럼 목에 줄을 매어서 노예로 부렸지만 하나님은 조심스럽게 그 멍에를 벗기시고 손으로 직접 줄을 잡게 하셔서 한 걸음 한 걸음 사랑의 줄로 인도하셨습니다. 율법으로 거룩함을 가르치시고 죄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들이 실족하고 넘어질 때는 안아서 일으키시고 위로하시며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인도하신 겁니다. 그런 부르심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반응이 어떠했는지 2절에 나옵니다. 선지자들이 저희를 부를수록 저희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하나님 이스라엘을 처음 택하셨을 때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맺힌 탐스러운 포도를 본 것처럼 기뻐하셨고 무화과 나무에 처음 맺힌 열매를 본 것처럼 기뻐하셨다는 내용이 9장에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참 귀한 존재가 되기를 바라셨죠. 그런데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도 전에 우상을 자신에게 드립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부르면 부르실수록 그들은 멀리 달아났습니다. 7절을 보면은 내 백성이 결심하고 내게서 물러가나니, 아예 작정을 하고 하나님에게서 달아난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보다는 세상의 아들이 되기를 그들은 바랬고 가나안 사람처럼 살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특별하게 부르셨지만 그들은 그 특별한 부르심을 부담스럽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훈련을 싫어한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뭘 그런 것 같고 그러시나 딴 나라가 죄 짓는 거에 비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비교하며 괜찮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부르심이 거룩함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스라엘을 바라보시면서 고민하시는 모습이 8절에 나옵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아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하나님의 마음 안에서 일고 있는 심각한 갈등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아드마와 스보임은 소돔과 고모라와 함께 멸망한 성의 이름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돔과 고모라 백성들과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죄가 가득했죠. 백성들의 상태는 유황불로 태워야 할 죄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새번역에는 8절 하반절이 이렇게 풀이됩니다. 너를 버리려고 하여도 나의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구나. 너를 불쌍히 여기는 애정이 나의 속에서 불길처럼 강하게 치솟아 오르는구나. 이 구절을 읽으면서 이스라엘이 불쌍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불쌍하게 여겨졌습니다. 사랑하면 약자가 된다고 하던데 하나님이 뭘 그렇게 잘못하셨기에 이렇게 약해지셨나 싶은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의 죄에 대해 깊이 깊이 고민하십니다. 망나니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마음이라고나 할까요? 판사가 피고인의 죄를 생각하면 사형을 마땅히 선고해야 하는데 피고석에 앉아있는 사람이 내가 잘 아는 사람이라거나 또 아들이면 어떡할까요? 번민하느라 잠 못 이루고 이리저리 거니는 재판장의 모습이 떠오르게 됩니다.
벌을 받아 고통당하는 자식을 보며 부모가 힘들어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고통을 느끼십니다. 심판을 요구하는 공의와 용서를 촉구하는 사랑 사이의 갈등 속에서 고민하시고 괴로워하십니다. 하나님의 결단이 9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발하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임이라. 나는 네 가운데 거하는 거룩한 자니 진노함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진노를 멈추신 근거가 무엇인지 여기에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침묵하고 계십니다. 이유가 있다면 내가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임이라. 나는 네 가운데 거하는 거룩한 자이다. 이 말씀뿐입니다. 하나님은 부패한 인간의 본질을 깊이 알고 계시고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 침묵의 결단으로 아들을 세상에 보내셨을 겁니다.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목적이 있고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면 좋을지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 나에 대한 뜻이 무엇일까? 매일 생각하고 묻고 행한다면 우리의 삶은 아마도 많이 달라질 겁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평가할 때 내가 뭘 가치 있게 대하지 않고 또 자신감이 없어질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자녀에 대한 기대가 아주 크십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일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훈련 프로그램으로 여긴다면 대하는 자세가 달라질 겁니다. 무조건 고난을 없애달라고 하기보다 이것을 잘 통과하여 연단되게 하시고 보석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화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게 될 겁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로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십니다. 내게 주어진 훈련이 힘들다고 거절한다면 자동적으로 세상이 주는 멍에를 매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가 훌륭하게 자라면 부모가 자랑스러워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판박이인 자녀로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할 때 하나님은 자랑스러우셔서 미소를 지으십니다. 서로 넘어지더라도 아버지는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아버지니까요. 우리는 큰 사랑을 받고 사는 자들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